배신의 댓가는 씁니다. 바벨론의 왕이 립나에서 시드기야의 눈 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 왕이 또 유다의 모든 귀족을 죽였으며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포위한 지 30개월 만에 성이 함락되었습니다. 유다 왕 시드기야는 어떤 방어 조치가 취해질 것을 기다리지 않고 성이 파괴되는 그날 밤에 달아났습니다. 시드기야는 여리고 부근의 요단강을 건너 개방된 지역인 길르앗에서 안전한 곳을 찾든지 모압이나 암몬과 같은 동맹국과 함께 있고자 의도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결국 여리고 평원에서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느부갓네살은 시드기야를 신문하였고 그가 보는 앞에서 그의 아들들과 유다의 귀족들을 죽였습니다. 또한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로 결박하였습니다. 느부갓네살이 시드기야에게 가혹한 형벌을 내린 이유는 시드기야가 느부갓네살을 배신했기 때문입니다. 느부갓네살은 시드기야를 자기의 충성된 봉신으로 여기고 왕위에 앉혔으나 시드기야는 느부갓네살에게 반역하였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누군가에 대하여 믿음과 의리를 저버린 적이 있나요? 시드기야가 경험한 쓰디쓴 대가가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은 누군가로부터 배신당해 본 적이 있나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방법대로 갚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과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에서 믿음과 의리를 저버리지 않게 하옵소서. 배신에 대한 어떠한 핑계나 이유를 대지 않게 하옵소서. 감당하지 못할 대가일진데 배신하지 않게 하옵소서. 배신당한 쓰라린 마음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